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완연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그간 미뤄왔던 겨울옷 정리로 분주한 분들 많을 텐데요. 두꺼운 겨울옷은 소재별 세탁법과 보관법을 잘 지켜야 변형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겨울철 의류 세탁법과 보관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패딩은 물빨래가 효과적입니다. 기능성 소재가 가미된 이 패딩은 자주 드라이클리닝하면 옷의 기능성이 떨어집니다. 이럴 땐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물빨래를 한 뒤 잘 말리는 것이 좋은데요. 충전재가 한쪽으로 쏠리거나 패딩 숨이 죽지 않도록 상자 안에 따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우내 신은 어그부츠는 어떻게 세탁해야 할까요? 눈 온 뒤에 도로에 뿌리는 염화 칼륨에 오염된 어그부츠는 세탁하지 않으면 털이 하얗게 변색돼 일어나거나 신발이 수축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우유나 구연산을 이용해서 세탁해야 염료가 빠지거나 변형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데요. 세탁 후에는 반드시 깨끗한 물로 헹궈준 후 수건이나 신문지를 이용해서 물기를 제거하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말려줘야 합니다. 겨울에 필수인 목도리나 장갑은 섬유 사이에 각질과 이물질이 껴서 오염되기 쉽습니다. 각질이 오랫동안 쌓이면 세균이나 곰팡이의 양분 역할을 하므로 자주 세탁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세탁 전에 반드시 물세탁이 가능한 소재인지 라벨을 확인해야 합니다. 물세탁이 가능한 제품이라면 이 적당량의 중성세제를 물에 풀어 10여 분간 담갔다가 깨끗하게 헹궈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운동화는 어떻게 세탁하는 것이 좋을까요? 겨울철에 자주 내리는 눈에 운동화가 젖어 오염이 됐다면 비닐봉지와 세제, 칫솔, 치약이 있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비닐봉지 안에 운동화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그 안에 세제를 넣고 비닐봉지를 꽉 묶어서 밀봉한 다음 약 10분간 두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공기가 통하지 않는 비닐봉지 안에서 운동화를 삶은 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그 다음 깨끗한 물로 잘 씻어주면 운동화 세탁도 끝입니다. 오늘은 봄을 맞아서 이 겨울철 의류 세탁법과 보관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는 겨울도 다 끝났고 뽀송뽀송한 다음 겨울을 위해서 세탁 한번 싹 하셔서 상큼하게 봄맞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 시간이었습니다.